세부안을 놓고 진통을 겪어온 한미 무역 협상의 최종 타결이 가시권에 들어온 것으로 보입니다.
미국은 열흘 안에 협상이 타결될 것이라고 전망했고 미국을 찾은 우리 부총리도 보폭을 함께했습니다. 워싱턴에서 정호윤 특파원입니다.
Uh, is about
방송 인터뷰에 나선 스콧 베선트 미국 재무장관은 한국과의 무역 협상이 마무리 단계라고 밝혔습니다.
Beginning of it, and uh, if we go back a minimum fifteen percent base,
Are you, are you most focused on?
I, I think we are about to uh, finish up with Korea.
한미 양국은 지난 칠월 말 관세 협상을 타결했지만 삼천오백억 달러 규모의 우리 대미 투자 방식을 두고 제각각 목소리를 내왔는데 이 간극을 좁히고 있음을 인정한 겁니다.
Uh, the devil's in the details, but we are ironing out the details.
구체적으로는 말을 아꼈지만 삼천오백억 달러 대미 투자 패키지를 어떻게 구성할지, 대규모 달러화 조달에 따른 우리 외환시장의 안전장치를 어떻게 마련할지에 대한 의견 접근이 이루어졌음을 시사했습니다. 베선트 장관은 한미 간 이견이 해소될 수 있다고 확신한다며 앞으로 열흘 안에 무엇인가 이루어질 것으로 본다고 강조했습니다.
China versus they have put these unacceptable export control.
특히 외환시장 안정을 위해 미국에 요청한 무제한 통화스와프에 대해 본인이 연준 의장이라면 한국은 이미 통화스왑을 갖고 있을 것이라고 말하기도 했습니다. 미국을 찾은 구윤철 부총리 겸 기획재정부 장관도 빠른 속도로 조율 중이라며 보폭을 맞췄습니다. 삼천오백억 달러 전액을 현금으로 투자하는 건 우리 외환시장 여건상 불가능하다고 미국 측에 여러 차례 설명했고 미국도 상당 부분 이해하고 있고 또 수용할 것으로 본다고 밝혔습니다.
네, 그 상황은 아닐까요? 미국이 우리나라 외환시장에 대해서 많이 이해를 하고 있으니까 아마 그래서 아마 이렇게 또 자기들도 저희들이 이렇게 제안한 거에 대해서 받아들이고 이럴 것 같습니다.
그러면 구 부총리는 방미 기간 동안 협상 상대인 베선트 재무장관과 만나 조율을 이어간다는 계획입니다. 정책실장과 산업장관, 통상본부장 등 대미 경제 통상 핵심 라인들도 줄줄이 워싱턴을 찾아 막판 담판에 나설 예정입니다. 이달 말 에이펙 정상회의를 계기로 예정된 한미 정상회담에 앞서 이번 워싱턴 회동이 최종 합의점을 찾는 발판이 될지 관심이 쏠립니다. 워싱턴에서 연합뉴스티비 정호윤입니다.
김용범 대통령실 정책실장이 한미 관세협상 전망과 관련해 긍정적으로 보고 있다고 밝혔습니다. 김 실장은 오늘 관세협상 후속 논의를 위해 미국으로 출국하기 전 인천국제공항에서 기자들과 만나 협상과 관련한 모든 장관들이 미국 워싱턴으로 가고 있다며 이같이 말했습니다. 김정관 산자부 장관도 공항에서 기자들과 만나 외환시장과 관련한 여러 가지 부분에서 미국 측과 상당 부분 어떤 오해라면 오해, 이해 간극이 많이 좁혀졌다고 말했습니다.
김 실장과 김 장관은 이달 말 경주 에이펙 정상회의를 관세 협상의 최종 타결 기회로 활용하자는 양국 협상단 간 공감대가 있다면서도 시기보다 국익이 더 중요하다는 입장을 거듭 확인했습니다.
한미 무역 협상이 마무리 단계라는 관측인 가운데 도널드 트럼프 대통령이 한국의 대미 투자금 삼천오백억 달러는 선불이라고 재차 언급했습니다.
일본의 대미 투자금도 수치를 천억 달러나 부풀려서 말했는데요. 단순한 말실수였을까요? 이지윤 기자입니다.
Started. It should have never happened. It wouldn't have started at all.
트럼프 대통령은 한국이 대미 투자금 삼천오백억 달러를 선불로 지급하기로 했다고 또 언급했습니다.
At the same time, uh, we, meaning Israel, but I knew everything they were doing.
일본의 대미 투자금은 합의한 것보다 천억 달러 늘어난 수치를 언급했습니다.
South Korea, three hundred fifty billion dollars up front. Uh, Japan, six hundred fifty billion dollars. And they've all agreed to it. They're all happy.
한국과 미국은 대미 투자금 이행 방식을 두고 이견을 보이며 아직 최종 합의에 이르지 못했습니다. 한국은 직접 현금을 내놓는 지분 투자를 오 퍼센트 정도로 하는 구상이지만 미국은 현금성 직접 지분 투자를 요구하고 있습니다. 트럼프 대통령이 무역 합의 성과를 부풀린 것은 상호관세에 대한 대법원 판결을 의식했기 때문으로 풀이됩니다.
You know, we're getting rid of... A lot of people didn't understand tariffs. It's also made us very rich. We have a big case coming up in the Supreme Court, and I will tell you, that's one of the most important cases in the history of our country.
앞서 지난달 구일 연방대법원은 트럼프 대통령이 각국에 부과한 상호관세의 위법성 여부를 판단하는 소송을 신속 처리하기로 했습니다. 첫 구두변론은 다음 달 오일 열릴 예정인데 월스트리트저널은 올해 안에 판결이 이뤄질 수 있다고 관측했습니다. 연합뉴스티비 이지윤입니다.
이런 가운데 국내 재계 총수들이 방미길에 오릅니다. 소프트뱅크 손정의 회장의 초청을 받아 트럼프 대통령의 별장에서 모일 예정인데요.
예, 트럼프 대통령과 깜짝 골프 회동 가능성이 제기되는 등 관세 후속 협상 지원 사격에 나섭니다. 장한별 기자입니다.
소프트뱅크 손정의 회장의 초청을 받은 국내 오 개 그룹 총수들이 일제히 미국으로 향합니다. 미국 플로리다주에 있는 트럼프 대통령의 마러라고 별장에 모일 예정인데 이번 주말 트럼프 대통령과의 깜짝 골프 회동이 이뤄질 가능성이 높습니다. 특히 총수들의 이번 미국행은 구윤철 부총리, 김정관 산업통상부 장관, 김용범 정책실장 등 한국 정부 관세 협상 관계자들과의 방미 일정과도 겹치는 상황. 재계 총수들이 트럼프 대통령과 만나 우리 정부를 측면 지원할 것이라는 관측이 나오는 배경입니다. 현재 정부는 이 주 앞으로 다가온 에이펙 정상회담 전 새로운 합의를 도출하기 위해 협상 속도를 올리고 있습니다. 정부 고위 관계자는 에이펙 시점을 한미 후속 합의의 현실적 목표치로 잡고 있다고 밝혔는데 다만 곧바로 서명에 이르기보다는 큰 틀의 합의가 될 수 있다며 이번 주말을 분수령으로 예고했습니다.
한미 양측의 관세 협상 컨트롤타워에서도 낙관적인 방향의 태도 변화가 감지되고 있습니다. 스콧 베선트 미국 재무장관은 한국과의 협상이 거의 끝나간다고 언급했고, 김정관 장관 역시 방미길에 나서며 미 측과 간극이 많이 좁혀졌다고 말했습니다. 대미 직접 투자 비율과 통화 스와프 체결 등을 논의하며 발생했던 양국의 이견이 차츰 협의 도달 지점으로 모이는 분위기입니다. 남은 관건은 대미 투자에 따른 우리 외환시장의 리스크를 최소화하는 것인 만큼 협상팀은 달러가 아닌 원화용 계좌를 통한 투자 방식 등 여러 가능성을 두고 미국과 막판 조율을 진행 중입니다. 대통령실을 필두로 관계부처 수장들과 재계까지 총출동하며 총력전을 벌이는 가운데 이달 말 에이펙 정상회의 전까지 마무리 지을 수 있을지 주목됩니다. 연합뉴스티비 장한별입니다.
미국 트럼프 행정부가 중국이 희토류 수출로 세계 경제를 통제하려고 한다며 미국과 동맹들이 함께 대항해야 한다고 촉구했습니다.
관세 등을 두고 갈등을 이어온 브라질과도 협상 움직임이 포착됩니다. 김지수 기자입니다.
미국이 중국의 희토류 수출 통제를 두고 미국의 동맹국들이 함께 대항해야 한다고 촉구했습니다. 이는 단순히 미국에 대한 협상력 확보 차원이 아니라 중국이 세계 경제 전체와 기술 공급망을 통제할 수 있는 권한을 갖게 된다는 뜻이란 겁니다.
To be clear, this is not just about the United States. These actions, if implemented, would apply to the entire world. China's announcement is nothing more than a global supply chain power grab.
그리어 무역대표부 대표는 한국에서 생산된 스마트폰이 호주에 팔리는 경우를 예로 들며 한국산 스마트폰에 중국산 희토류가 포함된 반도체가 들어있다면 중국의 승인을 받아야 하는 상황이 된다고 설명했습니다.
China is keeping expansion of one must seek approval from the Chinese government.
베선트 재무장관도 동맹들에게 우리가 협력해야 한다는 신호라며 이번 주 세계은행과 국제통화기금 연례 총회 기간에 동맹들과 논의할 거라고 강조했습니다.
China is a command and control economy, and we and our allies will neither be commanded nor controlled.
그러면서 이달 말 경주에서 개막하는 에이펙 정상회의에서 미중 정상회담이 열릴 가능성은 열어도 베선트 재무장관은 트럼프 대통령은 여전히 한국에서 시진핑 주석을 만날 것으로 예상한다고 밝혔습니다. 이런 가운데 미 트럼프 행정부는 그간 강하게 압박해온 브라질 룰라 정부와도 오십 퍼센트 수입 관세 부과를 둘러싼 고위급 협상을 진행할 예정입니다. 룰라 대통령도 협상 결과물에 대한 기대감을 표현한 상태로 중국, 러시아가 포함된 브릭스 회원국인 브라질이 중국 쪽으로 치우치도록 방치해선 안 된다는 전략적 판단이 있었을 것이란 분석도 나옵니다. 연합뉴스티비 김지수입니다.
관세 협상 마무리 단계로 가고 있다. 이런 뉴스가 나왔어요?
네, 관세 협상이 이제 어, 에이펙 전에 좀 타결되지 않겠느냐라는 전망은 많았는데 구체적인 얘기들이 이제 어제 오늘 좀 많이 나오고 있습니다.
음. 네.
어, 특히 이제 스콧 베선트 미국 재무장관이 인터뷰한 내용을 보니까 한국하고의 무역 협상이 거의 마무리 단계에 들어와 있고
음. 어?
음.
어, 향후 십 일 안에는 뭔가가 나올 것 같다.
음. 음.
어, 이런 좀 구체적인 이야기를 했습니다. 거의 이제, 어, 막판 협상 단계인 것 같은 것이 어제부터 해서 우리 주요, 아, 정부의 이제 주요 인사들이 계속 이제 미국으로 가고 있거든요.
네. 음. 갑자기 갔어.
네, 구윤철 경제부총리도 갔고요.
어.
어, 그리고 이제 뭐, 어, 산업, 산업부 장관도 갔고, 어제는, 아, 그제는 이제 유튜브 그 삼프로 티비하고 김용범 정책실장이 인터뷰를 했는데, 거기서도 우리 입장에 대한 상당히 좀 의미 있는 대안을 제시를 했고, 미국 쪽에 좀 반응이 있다.
음. 음. 네. 어허.
음.
그래서 최근 이 주 동안에 좀 협상 진전이 있었기 때문에, 어, 에이펙 기간에 이제 타결하는 걸 목표로 하고 있다. 뭐 이런 얘기들도 나오고 있습니다.
어. 의미 있는 대안을 미국이 제시를 했다. 지금까지는 삼천오백억 불 현금으로 내놔. 뭐 이따위 개 같은 이.
오늘 아침에도 저 트럼프가 그 얘기 또 했죠.
그러니까 트럼프도 계속 똑같이 얘기하고 있어.
음.
성금이야, 삼천오백억.
어, 근데 가긴 갔어.
근데 이제 진짜 그 인간을 믿을 수가 없는 게 동시에 어, 일본도 뭐 육천오백억 달러 줘야 돼, 형 성금이야 라고 얘기했는데 지난번에
어. 어. 예.
틀렸어요, 그거.
약속할 때는 오천오백억이었습니다.
음. 잘 몰라.
갑자기 좀 생각이 안 났나?
지 맘대로 그냥
천억 불이 그냥 붙은 거야?
음.
생각나는 대로.
어.
심지어 그래서 그 보도한 워싱턴 포스트에서도 아 이거는 그냥 잠깐 잘못 생각한 것 같다라고 이제 코멘트를 달아놨습니다.
그래서 나는 협상이 또 있었나 했는데
근데 어쨌든 음.
예, 아니 아니 아니.
아니구나.
아니, 아니, 그 어쨌든 트럼프가 오천오백억인데 육천오백억 달러를 얘기했으니까 일본은 재협상을 해야 될 겁니다.
음.
<laughs>
<laughs> 고생들이야. 아유, 일본,
트럼프가 틀릴 수가 없거든.
맘대로 맘대로.
일본도 고생이 많어 그래.
예.
네.
예.
근데 뭐 대안 제시하면 어떤 대안이 올까요? 뭐 통화 스와프?
그러니까 지금 얘기가 되는 건 우리가 지금 제일 걱정했던 거는 우리 외환 보유고의 육십, 칠십 퍼센트 이상을 한 번에 납부해라 라고 하니까 그럴 거면 야 우리는 그냥 외-, 외환위기로 바로 직행이다.
어, 어, 그거요. 어, 어,
그러니까 니네가 그걸 요구하려면 적어도 통화 스왑을 해가지고 우리가 외환위기가 안 올 수 있는 안전장치를 좀 만들어줘야 되는 거 아니냐
예, 음,
음.
라고 얘기를 했었는데 그거 관련해가지고 얘기가 좀 구체적인 게 나오고 있는 것 같습니다.
예,
그러니까 통화 스와프를 해주려면 원래는 이제 연방준비제도 우리로 치면 이제 한국은행,
어, 어,
음.
미국의 그 한국은행 정도 되는 중앙은행이 움직여줘야 되는데 거기 설득이 잘 안 될 것 같다고 그동안 계속 낑낑댔거든요.
이, 음, 네, 음,
그러면 그냥 우리가 달러 말고 원화로 넣겠다.
어, 원화로,
아, 원화로 넣으면 이제 우리 외환 보유고를 건드릴 필요가 없으니까 원화로 예금을 하면 니네가 알아서 바꿔서 가든지 말든지 알아서 해라 라는 쪽으로 좀 이제 전환하는 방식.
어, 어,
음.
어,
이게 아마 이제 구체적으로 대안으로 하나가 제기가 되는 것 같고 또, 어,
아이씨,
통화 스와프랑 똑같은 거 아니에요? <laughs> 비슷하네.
어, 구체적으로는 그렇죠.
<laughs>
난,
결과적으로는 같은 거지.
네.
난 그냥 쌩 깠으면 좋겠어.
아니, 쌩깔 수가 없어요.
가만히 있으면 얘기하면, 아, 잠깐만요. 아이, 똥 좀 싸고요. 아, 씨, 아, 아, 배 아프다니까요. <laughs> 막 이렇게 해가지고.
음.
이십오 퍼센트 이제 관세가 유지가 되고 있기 때문에.
어, 어, 그러니까 알지,
음.
예.
아는데 조금 버티면서 이러면 지가 알아서 스스로 고꾸라질 것 같거든.
달러화도 너무 세고 지금 전체적으로.
아, 승질나 죽겠네 정말.
딱 뭐
예.
응?
어느 언제 투자한다 그것만 뭐 남박으면 되죠 뭐.
음.
이거요.
그러니까 그래, 그래서 이제 구체적으로 얘기가 나오는 거는 일단은 우리가 외환 위기를 안 맞아서 외환 시장에 신호를 보내는 게 중요하기 때문에 원화로 할 건지 뭐 달러로 할 건지 통화 스왑을 할 건지를 먼저 정해야 되고요.
진짜 어. 어. 응. 응. 어.
그 부분에서는 상당히 구체적인 이야기가 진전이 된 거고, 어, 그리고 이제 또 한 가지는 지금 말씀하신 그럼 실제 투자를 언제 얼마나 어디에다 할 거냐,
음.
음.
이거를 빨리 안정하거나 혹은 그걸 정하는 과정에서 한국이 상당 부분 결정권을 행사하면 되는
음.
음.
겁니다.
어, 그렇지.
그러니까 뭐 기존에 얘기됐던 것처럼 마스카 프로젝트 같은 데에 어 뭐 이제 조선산업이나 이런 데에 어차피 투자해야 될 거니까 그쪽에 자금 집행을 하겠다라고 하면 뭐 우리도 좋고 뭐 미국도 좋고, 뭐 아니면 이제 반도체 산업 같은 데 추가 공장을 지을 때 우리가 뭐 추가 투자를 하겠다.
이익 날 만한 데다가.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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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지, 우리도 돈 버는 거니까. 어.
뭐 그러면 이제 우리도 좋고 뭐 미국도 좋고,
어차피 할 거 좀 더 하자. 뭐 이, 이 개념으로 가면.
뭐 그런 방식으로 우리는 지금 접근을 하는 것
음.
오케이.
같고, 근데 이제 일본하고 했던 걸 보면 웃기지 마라, 트럼프가 결정한다 라고 이야기를 지금 하고 있었기 때문에 어, 뭐 그 부분이 좀 쉽지는 않을 것 같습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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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러니까 배 아프다 그래. 똥 마렵다고. <laughs> 이거 약탈이요.
음.
뭔 협상이야 이게, 이게 무슨 미친놈들이요 저거.
그렇지, 깡패죠, 깡패.
그냥 깡패짓거리 하고 있는겨. 아, 나 진짜 어이가 없네. 그러면 이런 생각도 해요. 아, 이런 씨발, 아예 그냥 씨발 안에 시키더라. 우린 중국이나 얘, 얘들하고 할 거야. 딱 있으면 어떻게 될 것 같아요? 미국하고 주, 미국하고 중국하고 붙는다?
였다는 거지. <laughs>
어느, 어느 날 갑자기?
지금 이미 붙고 있죠.
음.
예.
어, 그러면 우리만 세 된다? 어쩔 수가 없는 거야. 이게 우리가 상대하는 게 지금 세계 최강대국 두 개요.
그렇지.
맞아요.
그렇죠.
음.
환장할 노릇이지 이게 지금. 아, 왜 이재명은 재수도 없어. 왜 이럴 때 씨, 그냥. 아, 윤석열 있으면 더 큰일 날.
거꾸로 생각하는 거죠.
아, 윤석열 했으면 망했지?
예. 윤석열이었으면 더 큰일 나는 거지. 예.
아이씨.
더 큰일 나는 겁니다.
아무튼 뭐 그렇습니다.
예, 심지어 조선일보인가 중앙일보인가도 오늘 사설에서 이 지투에 더 이상 의존하면 안 되겠다는 식으로 <laughs> 사설을 썼더라고요.
음. 음. 어. 아, 진짜 머리 아프겠다라는 생각이 좀 드네요.
예, 머리 아프죠 진짜.
그래서 실제로 우리나라도 준비를 좀 많이 해오긴 했어요.
음. 어.
음.
그래서 최근에 이제 수출 실적이 좋잖아요.
음.
그러니까 우리가 수출이 계속해서 최고치를 경신하고 있는데, 아니 미국에서는 관세 때려 맞고 있고, 그래서 실제로 이제 대미 수출은 엄청 줄었거든요.
음. 음. 예.
그 중국에서도 우리 견제해가지고 제대로 안 팔리고, 중국 수출도 대중국 수출도 줄었습니다.
음. 예.
근데 어떻게 수출이 계속 사, 사상 최고치를 찍냐?
음.
대체로 아시아나 아프리카 같은 신흥시장 쪽으로 좀
맞아요. 음.
음.
진출 경로를 많이 바꿔서 아세안에서의 우리 그 수출 실적이 좋거든요.
네. 음.
그래서 지금 실적이 잘 나오는 거기 때문에 뭐 여러 가지 안전장치들을 우리도 갖춰오긴 했지만 생각했던 것보다 이제 파도가 세다.
아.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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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 이렇게 좀 봐야 되는 것 같습니다.
이재명 대통령이니까 잘할 겁니다. 예, 얼마나 공부를 하고 지금 골몰하게 저기 노력을 하겠어요.
그 삼성, 에스케이, 현대차, 엘지 음. 사 대 그룹 총수가 트럼프의 사저 그 마라, 마러라고 리조트를 찾는다면서요? 이거 어떻게 된 겁니까?
어, 그래요?
이건 저기 손정의 소프트뱅크 쪽에서 이제 에, 그 다리를 놔가지고 간 거예요. 그래서 에이아이 관련해서 이제 투자하는 거고, 그러니까 일단은 저는 사 대 기업을 총수를 부른 거, 뭐 무슨 내용을 하든 그게 중요한 게 아니라 트럼프가 부른 거에 좀 주목을 해야 될 것 같아요.
트럼프가 왜 불렀는지.
예, 예, 예. 그러니까 뭐 골프 좋아하고 하는데 굳이 기업 총수들 지금 미국의 좀 상황을 좀 이해를 하자면은 하나는 그 지난번에 우리 한국인 이제 구금 사건이 있었죠, 미국에서.
네.
그 다음에 역풍이 심상치가 않아요. 그러니까. 예, 예, 예.
아, 내부적으로도?
아, 내부적으로도 왜냐하면 문제 제기가 이게 아니 우- 지금 뭐 미국을 다시 위대하게라고 해서 외국에 있는 나라들이 기업들이 지금 투자하겠다라고 하는데 이게 맞느냐. 특히 조지아는 난리가 났거든요. 지금 조지아 주지사가 지금 한국 찾아오겠다라고 하고 한국인들이여 다시 돌아오라 막 외치고 있고 막 이렇단 말이에요 지금. 그러니까 본인이 봐도 이거는 좀 무리했거든. 그러니까 하나는 유화적 저 제스처 이런 것들을 좀 취해주면서 한국한테 조금 뭐 이제 그 비자를 한국인 쿼터를 내는 거는 이거는 입법부 소관이에요. 그거는 행정명령으로도 할 수 있는지 제가 그것까지 모르겠어요. 일반적으로는 입법부를 통과해야 되니까 시간이 걸릴 수는 있지만은 뭔가 최혜국 대우, 뭔가 특혜나 뭐 이런 것도 좀 편의를 봐주겠다라는 시그널들.
네.
어쨌든 자기도 지금 최대한 중간 선거가 아직 조금 있지만은 지금 최대한 많이 실적을 보이기 위해선 이런 게 필요한 거고, 요거를 또 하나는 이제 우리나라 그 관세 협상과 관련해서 좀 연결짓는 분들도 있죠. 직접적으로 여기서 관세 협상 얘기가 나오진 않겠지만은 관세 협상이 지금 그린라이트가 커진 상황인데 한국 기업들하고도 지금 좀 우호적인 시그, 시그, 이런 시그널을 보내는 거다 이렇게 얘기가 나와요.
네.
예.
아니 그리고 이제 그 사 대 그룹 회장들이 이제 가는 거기 때문에 혹시 트럼프 대통령이 골프를 워낙 좋아하니까 동반 라운딩을 할 것이냐 이런 게 좀 있는데 과거에도 보면은 우호적인 사람들하고는 골프 자주 치지 않습니까?
음. 음. 어, 그렇죠. 예, 좀 뭐 칠 가능성도 있다고 봐요. 뭐 그- 그리고 이게 진짜 사람이 하는 거라서 트럼프가 그렇게 바보는 아니에요.
음.
바보는 아니라고 골프 쳐줬다고 막 갑자기 다 뭐 막 퍼주고 그런 사람은 아니지만은 어쨌든 사람이 하는 거기 때문에 이거가 우호적인 관계를 맺는 거는 매우 중요하죠.
해주고.
그래서 뭐 골프 또 어, 타수가 어떻게 되시는지 우리 회장님들 <laughs> 네, 궁금하긴 한데.
그래서 제가 우리 회장님 타수를 공부해 왔습니다.
아, 진짜?
어, 그래요?
그 사
<laughs>
어.
대 그룹 임원들한테 제가 연락을 드려가지고 우리 회장님들의 골프 수준이 어느 정도냐 이렇게 여쭤봤는데 물론 정확한 타수는 모릅니다. 게임마다 다른 것이고
음,
그렇죠.
기본적으로 정의선 현대차 회장과 이재용 삼성전자 회장은 골프를 같이 많이 친대요.
음, 음,
주로 어디서 치냐? 경기 남양주에 있는 해비치 씨씨, 쉽게
음,
해비치.
얘기하면 현대차랑 관련된 골프장에서 치는데 둘도 역시나 골프는 뭐니 뭐니 해도 내기 골프가 <laughs> 제맛이기 때문에 두 분도 홀마다 이렇게 내기를 한답니다.
어.
대부분 그런데 정의선 회장이 주머니에서 돈을 꺼내는 모습이 더 많대요. 그 얘기는 이재용 회장이 정의선 회장보다 조금 더 잘 친다는 얘기인데 그럼 얼마나 잘 치는 거냐?
아.
정의선 회장은 앞자리가 구고요.
음,
구십 타 정도 친다는 거고 평균적으로 음.
어.
이재용 회장은 팔십 타 정도 친대요.
어유, 잘
음.
팔십 타, 구십 타 얼마나 잘 치는 겁니까 이게?
치시네.
어, 제가 지금 골프 친 지가 한 칠 년 됐는데요. 아직도 백이십을 칩니다.
공을 많이 사서 가겠네요. 많이 잊어버리고 못 찾는 분들 계시거든요.
네, 저는 공을 싹쓸이해서 갑니다.
아, 신인기 대표 골프 좀 쳐요?
예.
아니 뭐 이제 저 같은 경우는 뭐 안 믿으시겠지만 제가 어릴 때 이제 야구를 했었기 때문에 이제 허리 쓰는 법을 골프에도 적용을 하다 보니까 굉장히 장타입니다.
아. 음.
그래서 오비가 많이 납니다.
어, 그래요? <laughs>
<laughs> 장타라서 예, 옆에 홀 가서 찾아야 되는.
예.
아니 그리고 제가 에스케이 임원한테는 물어봤더니 한 얘기가 우리 회장님은 사실은 골프보단 테니스를 즐겨 친다 이렇게 얘기를
어,
아.
하면서 걱정되는 부분이 하나 있대요.
어.
방금 전에 세기의 이혼 재판에서 본인들의 유리한 결정으로 파기환송이 됐잖아요.
음, 음,
그러다 보니까 저한테 문자 보낸 그대로 읽어드립니다. 야, 트럼프가 타당 만 달러짜리 치자는 거 아니야 우리 회장한테?
어.
아.
왜냐면 너 돈 벌었으니까. 그러면서 영어로 뭐라고 쳤냐면 I heard good news Supreme Court.
아하,
You save some money.
<laughs>
이런 요구를 할 가능성이 높다는 얘기를 농담 삼아서 하더라고 보니까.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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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너 돈 굳었으니까 돈 좀 써. 이런
아.
그러니까 이제 그런 요구를, 부당한 요구를 받을까봐 걱정된다는 얘기를 농담으로 하던데, 여하간 관세 협상이 진짜 훈풍인 게 나가면서 우리 당국자가 미국으로 출국하면서
거잖아.
음, 음.
괜찮다 이런 얘기하는 거는 굉장히 오랜만에 들어본 것 같아요.
음.
그러니까 지금 제가 봐도 이 지금 스타게이트 관련된 이 에이아이, 지금 우리 주식시장도 사실은 지금 삼성전자와 또 에스케이 하이닉스가 거의 불기둥으로 끌고 가고 있지 않습니까?
그렇죠.
그러니까 앞으로도 이 미국에 대한 투자가 전 앞으로도 이 확실히 우리 한국에도 좋은 영향을 줄 수밖에 없을 것 같고, 저는 관세 협상도 우리가 너무 그동안에 얘기했듯이 너무 서두를 필요 없다. 지금 일본도 막 땅치고 후회하면서 서로 지금 혼란을 겪고 있지 않습니까?
음.
그래서 저는 트럼프에 대해서도 우리가 지금처럼 조금 더 뚝심 있게 대처를 하고, 또 기업에서도 뭐 트럼프랑 만나서 교류도 더 하겠지만은 일단 관계 당국도 저는 철저하게 전략 전술에 입각해서 좀 지연 전술로 저는 임하는 것이 대한민국의 국익을 위해서 가장 좋지 않을까.
네. 음. 이쯤 해가지고 경향신문에 계실 때 경제부에서 오래 활약하셨고
저는 그렇게 봅니다.
음.
심지어는 미국에서 유학도 다녀오신 우리 김준일 옹의 얘기를 좀 들어봐야 되는데 어떤 대안을 과연 갖고 가는 걸까요?
음.
이게?
일단 저번에 경제통 김준일이라고 여기서 경향에서 쓰니까 김준일이 무슨 경제통이냐? <laughs> 경제통 아니고요. 그냥 경제를 많이 알아요. 그리고 하지만은 관심이 있고 그래서
예.
네.
경제기사도 많이 읽고 뭐 한국은행도 출입하고 금감원도 출입하고
음. 어,
어.
그러니까 네.
증권, 증권,
경제통이신데요, 경제통.
그렇지.
그게 경제통이.
증권거래소도 추, 출입하고 뭐 그랬어요. 예. 아, 지금 이제 상황을 이해를 해야 돼요.
음.
지금 상황을 무슨 얘기냐면은 미국 요- 베선트가 지금 재무장관이 갑자기 씨엔비씨랑 인터뷰하다가 한국하고 협상이 지금 얼마 안 남았다 얘기했잖아요.
야, 그러니까 네.
근데 그 앞단에 무슨 얘기들을 그 미국 기자들이 물어봤냐면은 중국하고의 협상을 많이 물어봤어요.
그게 더 궁금하구나, 미국 기자들은.
예, 당연히 당연하죠.
예.
자기 국내적으로 봤을 때 뭐 덩어리도 더 크고 그 중국이 막 미국을 쥐고 흔들려고 하니까. 그래서 한국하고는 얼마 안 남았다. 이 얘기는 뭐냐면은 이제 지금의 미국의 상황은 뭐냐면 지금 왜 지금 되고 있느냐.
미국이 했던 방식으로 중국이 그대로 지금 보복을 하고 있는 거거든요.
똑같이 돌려주는구나.
완전히 미러링이에요, 미러링. 그러니까 영 점 일 퍼센트라도 미국께 들어가면은 미국께 들어가면 우리는 이거 우리가 간섭해서 통제할 수 있어. 수출도 막고 이렇게 기술도 통제할 거가 미국에 하니까 영 점 일이라도 중국 기술이 들어가거나 중국에 영향을 줄 것 같으면 우리는 그거 희토류 수출 안 할 거야. 음. 이렇게 된 거예요, 이게. 그러니까. 그러니까 난리가 난 거예요.
야,
거기에다가 이제 그 톤당 뭐 팔십 달러니 이런 거 중국 배에 대해서는 거 이거 부담금 물릴 거야라고 하니까 그거를 지금 그대로 지금 하가서 우리 한화오션 있는 한화오션이 매겼잖아요.
완전히 다 지금, 예, 제재한다는 거 아닙니까?
그러니까 고래 싸움에 거의 뭐 새우는 아니지만 어쨌든 우리가 지금 등 터지게 된 이런 상황인데, 그러니까 지금 우군을 만들어야 되는 거야.
예.
음. 미국 입장에서도 중국이랑 계속 이렇게 붙으려면은 이게 전선을 중국하고 단일하게 만들어야 되는데 한국하고 협상이 길어지는 것도 부담이고 한국이 또 중국하고 우호적으로 되는 것도 이게 전선이 흐트러질 수 있으니까 그러면은 한국 얘기 좀 웬만하면 받아줘가지고 이거 정리하자.
아.
미국 쪽에서 이렇게 좀 됐다라는 분석들이 나와요.
음. 아니 그러면은 우리가 사실은 삼천오백억 달러를 현금으로 주는 문제는 우리 국민 다수가 반대하고 있는 상황인데 그럼 그 이외 구체적으로 어떤 솔루션이 있는지가 궁금하거든요.
그러니까. 아. 음. 그러니까 이제 하나는 우리나라가 얘기했던 게 지금 사천백억 달러가 우리나라의 외환보유고인데 삼천오백억 달러면 팔십사 퍼센트인데 이러면 외환위기 난다라고 해서 한미 통화 스와프를 얘기를 했는데 베선트가 얘기를 한 거는 그거는 연방준비위원회 연준의 소관이지 우리가 어 하지만 내가 연준이라면은 맺어줄 것 같다.
독립기구다. 음. <laughs>
<laughs> 이런 이런 얘기를 했어요. 그러니까 그래서 한미 통화 스와프가 물론 연준 일이지만은 정부의 입김이 백 퍼센트 안 가는 건 아니잖아요.
어.
그래서 통화 스왑을 무제한은 아니더라도 예를 들면은 이거와 관련해서는 맺어 뭐 이 금액 한도에서는 계속 맺어줄 가능성이 있고 아니면 또 얘기가 나오는 게 원화로 투자를 해버리는 거예요.
아.
그러니까 우리나라가 우리나라 돈으로.
원화로 투자한다. 우리 돈으로
그러면 그거를 받은 게 미국이 알아서 달러로 바꾸든 니들이 환전은 니들이 알아서 하는 거 이런 식의 얘기가 지금 하나가 나오고 있고 또 하나는 이제 삼천오백억 달러를 오늘 트럼프도 선불이라는 얘기를 했어요.
환전해라. 어.
그러니까 트럼프의 입장은 이해가 가는 게 맨날 지르는 게 선불로 받았고 내가 이 정도 땡겨왔다라는 자랑을 해야 되니까. 근데 전체가 삼천오백억 달러가 지금 다 현금이 아니라 우리가 얘기했던 예를 들면 보증이라든지 equity라든지 뭐 이런 것들로 패키지로 좀 구성이 될 가능성 이런 것들이 아직 근데 나와봐야 알지만은 그런 것들이 지금 나오고 있어서 특히 이제 일본이 맺었던 방식 그 방식으로는 똑같이는 안 갈 가능성이 상당히 높아져요.
음. 그러니까요.
일본이 뭐였냐면은 사십오 일 안에 트럼프 위원회지만 사실상 트럼프라고 이제 읽는 트럼프가 여기다가 꽂아라고 하면은 사십오 일 안에 일본은 돈을 갖다 붓고 그거를 안 하면은 관세는 내 맘대로 결정해서 다시 올릴 거야.
네.
그리고 그 이익이 나면은 반반씩 미국하고 일본이 갖고 손해가 나면은 일본이 백 퍼센트 책임지고 원금이 다 환수가 되면은 미국이 구십 퍼센트를 갖는 거.
자.
이런 방식으로 지금 일본이 맺었거든요.
근데 이거는 우리는 절대 이런 방식은 못 받아들인다. 이건 상업적 합리성이 아니다라고 이재명 대통령이 얘기를 했잖아요. 그러니까 이 방식으로는 아닌 좀 유리한 방식으로 지금 될 것 같다.
네.
이런 예, 예.
아니, 그러니까 저도 이재명 대통령 뭐 미국 다녀오시고 뭐 했을 때마다 항상 국민의힘에서 무슨 뭐 최악의 합의다 뭐 어마어마하게 공격을 많이 했어요. 그럼 그자들의 말에 의하면 그럼 사인하란 뜻이냐? 그럼 지금 일본의 상황을 보세요.
음.
일본 지금 총리 끌려 내려가고 나서부터 뭐 다음에 수상 누가 될지도 모르겠지만 어쨌든 지금 미국과의 그 협상 내용에 대해서 어마어마한 반발들이 지금 나오고 있잖아요.
그렇지. 정신 없어 지금 보니까.
그러니까 우리는 그걸 반면교사로 당연히 삼아서 이재명 대통령 잘한 거죠.
음.
어떻게 보면 국익을 위해서 끝까지 잘 버틴 거니까 잘한 거고, 또 하나는 전 자신감 가져야 된다고 봅니다. 왜냐하면 우리가 경제적인 걸 지금 놓고 이야기를 하는 건데 경제학의 기본이 초이스, 선택 아닙니까? 결국에는 가장 경제적인 선택을 우리가 해서 이득이 돼야 되는데 누가 봐도 트럼프와 어떤 계약을 맺어도 이득을 볼 수가 없어요. 그럼 우리 입장에서는 손해를 최소화하는 쪽으로 가야 되기 때문에 그럼 결국은 미국이 압도적인 이익을 보는 구조입니다. 그럼 누가 급하겠습니까? 당연히 미국이 급한 거예요. 그래서 저는 서두를 필요 없고 정말 우리에게 최대한 이익이 되는 쪽으로 뭐 저도 뭐 그 마스가 우리가 그때 뭐 조선업 뭐 기술도 제안했고 뭐 현금 투자보다는 조금 더 우리가 시간을 가지고 하는 부분들까지 있었기 때문에 저는 조금 더 이 사안에 대해서 미국에 너무 끌려갈 필요는 없다.
네. 음.
미국이 더 급하다라는 좀 말씀드립니다.
네. 그리고